자, 그럼 설명드린 기능들을 이용해서 짜맞춤 결구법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제비촉 맞춤을 그려보겠습니다. 제비촉 맞춤을 그리기 위해서는 각재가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십사 밀리미터 정각재, 길이는 삼백짜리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사각형을 그리려고 단축키를 R을 눌렀는데 마우스 커서가 사각형 모양으로 변하지 않죠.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한영키가 눌러 있을 경우에 왼쪽 위로 보시면 지금 한글이 들어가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는 단축키가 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한영키를 다시 눌러주시면 단축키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사각형으로 이십사, 이십사짜리 사각형을 그려주시고 푸시 기능으로 삼백 각재를 그려주시고요. 그다음에 그룹으로 묶어주시는데, 그룹으로 묶을 때마다 일일이 세 번 클릭해서 우클릭해서 그룹 만들기가 귀찮으신 분들은 그룹 만들기를 단축키를 지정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단축키를 지정하는 법을 설명을 드리면, 창에서 환경 설정, 그래서 이제 바로 가기가 이제 단축키를 설정하는 창이 되겠는데요. 이 필터에다가 그룹이라고 치시면 그룹 만들기가 이렇게 있죠. 여기다가 바로 가기로 컨트롤 G를 입력하고 플러스 확인을 하시면 컨트롤 G가 그룹 만들기의 단축키로 지정이 됩니다. 그룹 만들기뿐만 아니라 다른 기능들도 단축키를 이제 편의에 맞게 바꾸실 수가 있는데, 대신에 이제 다른 단축키와 중복이 되지 않게 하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단축키랑 중복이 되는 단축키를 추가를 하면 경고창이 뜨게 되는데요. 그때는 또 다른 걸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각재를 하나 그렸고요. Q 컨트롤을 눌러서 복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를 겹쳐놓은 상태에서, 제비촉은 보통 각재의 중간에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얘를 중간에 배치를 시키는데, 이때 쉽게 배치시는 방법, 배치시키시는 방법은 부재를 선택하고 M을 누르신 다음에 이 선에 마우스를 쭉 따라가다 보면 네, 중간점이라고 이제 스냅으로 잡히거든요. 그래서 중간점을 잡으시고 이 새로 기둥이 되는 부재를 쭉 따라가다 보면 이 기둥선의 중간점이 또 잡히겠죠. 그래서 이 선의 중간점을 이 선에다 중간점에다가 붙이면 정확히 중간에 위치가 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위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부재를 숫장부를 가공해서 trimming 기능을 이용해서 암장부까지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재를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가공할 칼금을 이제 그려야 되는 거죠. 그 칼금, 실제로 가공될 칼금은 그룹 안에다가 네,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제가 설정을 좀 바꿔놨기 때문에 더블 클릭을 했을 때 네, 선택한 그룹만 보이게 되는데요. 이 기능은 보기에서 구성요소 편집, 모델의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체크가 보통은 해제가 되어 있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더블 클릭해서 그룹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 기둥까지 선택한 그룹 외에도 다른 부재까지 다 보이게 되는데 다른 부재가 거슬려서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방해가 된다. 그럴 때는 보기, 구성요소 편집, 모델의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체크를, 해제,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 부재로 들어가시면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밀리미터 각재였기 때문에 줄자속으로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안내선 그려주시고요. 라인으로 그리고 그리고 네, 그려주시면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선택을 해봤을 때 이 면이 분할이 되겠죠. 네. 근데 이 과정에서도 보다 쉽게 하시려면 안내선을 일일이 그리시는 방법도 있지만 이 선, 이 선택을 하신 다음에 M 컨트롤로 그대로 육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켜주시고, 네, 또 M 컨트롤로 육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켜주시고 M 컨트롤 육 밀리미터 이동을 시켜주시면 안내선을 그리는 과정을 생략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도 같은 간격만큼 선을 세 개를 그린 거기 때문에 이 반복된 과정을 쉽게 할 수 있는 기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 이동, 카피하고자 하는 선을 선택하시고 M 컨트롤 눌러서 육 밀리미터만큼 이동시키신 다음에 이 선을 포함해서 이 육 밀리미터 간격만큼 몇 개를 이동시킬 건지 생각해 보시면 세 개를 더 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삼. 네, 오른쪽 창을 보시면 곱하기 삼이라고 입력이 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소문자 X입니다. 그래서 소문자 엑스 삼을 누르고 엔터를 쳐주시면 다시 M 컨트롤 눌러서 육 밀리미터만큼 복사해 주시고 엑스 삼 해주시면 방금 복사한 선을 포함해서 그 간격과 동일하게 등간격으로 세 개가 이제 복사가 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처음 설명드린 방법대로 안내선을 일일이 다 그려서 거기에 맞는 선을 그리고 면을 이렇게 분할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선을 카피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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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를 복사를 한 다음에 곱하기 삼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했던 거를 다시 보여드리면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이 선 선택하고 M 컨트롤 누른 채로 육 밀리미터만큼 이동, 그 다음에 소문자 엑스 삼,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든 이 선을 세 개를 그려주시면 이렇게 면이 분할이 돼서 이 면을 밀 수가 이렇게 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바깥에서 보시면 이 면은 제비촉이 있어야 되는 면이기 때문에 살아야 되고, 얘가 이제 없어져야 되고, 얘는 이제 촉이 되는 거고요. 얘가 없어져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없어져야 될 면을 선택하시고 P 누르셔서 안으로 이십사 밀리미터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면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이십사 밀리미터만큼 밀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것도 일일이 이십사를 두 번 입력하실 필요 없이 한 번 이십사 밀리미터를 입력을 하셨으면 이십사 밀리미터라는 치수가 지금 데이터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동일하게 이십사만큼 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기능으로 만약에 내가 얘를 오 밀리미터만큼 밀었으면 더블 클릭할 때마다 얘를 오 밀리미터씩 이렇게 미실 수가 있게 되겠죠. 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보면 그룹 안으로 들어가서 이 선을 선택해 주시고 M 컨트롤로 육 밀리미터만큼 이동해 주시고 엑스 삼, 그 다음에 P 도구로 안으로 이십사 밀리미터만큼 밀어주시고 여긴 더블 클릭. 네. 이렇게 되면 제비촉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제 숫장부 촉은 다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제비촉을 가공해 주시면 되는데, 제비촉도 마찬가지로 선을 그려서 푸시로 면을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십오 도 선을 그리셔야 되는데, 들어가서 이제 사십오 도 선을 긋기 위해서는 이제 각도기를 사용해 주셔야겠죠. 클릭, 클릭, 사십오 도, 클릭, 클릭, 사십오 도. 그래서 여기에 맞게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 면을 푸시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대신에 보다 쉽게 하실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또 설명을 드리면, 각도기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도 이제 연귀를 가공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비촉을 가공하실 수 있게 되는데요. 이때는 보기, 구성요소 편집, 모델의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고 그룹 안으로 들어가면 이 각재와 이 각재 사이즈가 같았기 때문에 지금 겹쳐져서 만들어지는 부분이 정사, 정사각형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사각형 꼭지점끼리 그려주시면 이 각이 자동으로 사십오 도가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push, push, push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제 주의하실 점이 <clears throat> 다시 보기, 구성요소 편집, 모델의 나머지 숨기기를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푸시로 밀어주실 때 이쪽 제가 선택하고 있는 이 면부터 밀어주셔야지 위를 밀고 아래를 밀고 여기를 밀면 이렇게 면이 남아버립니다. 방법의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불필요한 선이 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쪽, 네, 이 부분부터 밀어주시고 그 다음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이런 식으로 나머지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브 기능으로 얘를 살짝 빼보면 네, 숫장부가 완전하게 가공이 돼 있죠. 그래서 선택을 해제해 주신 상태에서 트리밍, 숫장부가 일 번, 암장부가 이 번 해주시고 무브로 다시 빼보면 암장부까지 완전하게 가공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연귀 맞춤을 해보겠습니다. 연귀 맞춤도 이제 제비촉이랑 방법은 똑같죠. 똑같은데 그래서 톱질을 한 번 하냐 두 번 하냐 차이만 있기 때문에 다시 컨트롤 Z를 쭉 눌러서 각재만 있는 상태에서 돌아갔고요. 얘를 이제 끝으로 붙여 보겠습니다. 제비촉 같은 경우에는 각재의 중간에 다른 각재가 들어올 때 사용하는 여-, 결구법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중간에 위치해서 결구법을 그렸고요. 연귀 맞춤 같은 경우에는 서로 코너에서 만나는 경우에 사용되는 결구법이기 때문에 서로 이 코너에서 만나게 중첩을 시켜놓고 연귀 맞춤을 그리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숫장부가 될 부재 그룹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선을 선택하셔서 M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육 밀리미터 이동시켜 주시고 엑스 삼 푸시로 이십사 밀리미터만큼 밀어주시고 더블 클릭해서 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보기, 구성요소 편집, 모델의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체크를 해제해 주신 다음에 그룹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 부재까지 다 보여서 정사각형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대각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푸시로 안으로 육 밀리미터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얘를 안으로 살짝 넣고 육 밀리미터를 굳이 입력하지 않으셔도 클릭하고 내가 넣고자 하는 평면상의 선, 이 선이 되겠죠. 여기서 육 밀리미터만큼 들어간 평면에 이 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선에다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면 정확히 육 밀리미터만큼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다시 다른 부재에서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내가 이 면을 이제 푸시로 밀어넣는다고 했을 때 마우스 커서를 딱 갖다 대는 순간 그 지점까지만 푸시를 밀어넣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굳이 육 밀리미터를 입력 안 하셔도 연귀를 쉽게 제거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다시 보여드리면, 네. 연귀 라인을 긋고 P 누르신 다음에 클릭, 그 다음에 내가 넣고자 하는 평면상의 임의의 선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고 클릭 하시면 깨끗하게 없어지고요. 마지막으로 선택 해제한 상태에서 트리밍, 숫장부가 일 번, 암장부가 이 번 클릭을 해주시면 연귀를 깨끗하게 따실 수가 있겠죠. 네. 만약에 내가 연귀를 그리는데 이 위쪽이 트이, 트이지 않고 막힌 장부를 그리고 싶다 하면 트리밍을 하시기 전에 이 장부의 사이즈를 좀 낮춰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라인을 긋고 여기를 이제 높이를 낮춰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 불필요한 선이 남아서 나중에 트리밍을 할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보다는 처음에 이 분할을 할 때 이때는 줄자를 이용해서 안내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는 연귀 라인 하나 그려주시고 장부가 될 부분을 선을 이렇게 따로 삼각형으로 그려주세요. 그럼 면이 하나, 둘, 셋. 디귿자 면이 따로 분할이 되겠죠. 얘를 이제 안으로 이십삼 밀리미터만큼 밀어주시고 다시 연귀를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리밍을 해주시면 머리가 막혀있는 연귀, 연귀 맞춤도 이제 그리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편집해서 안내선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빼보신 상태에서 얘를 다시 붙이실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꼭지점을 클릭을 하셔서 꼭지점에다 정확히 갖다 붙여야 실수가 나지 않겠죠. 네. 이렇게 연귀 맞춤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